네, 10번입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한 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m, xy의 계수를 n이라 할 때, 자, 그들의 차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x제곱의 계수 구해야 되고요. xy의 계수를 구해서 빼라 이 소리죠. 자, 그럼 주어진 식을 이제 전개를 해야 되는데 2x 더하기 3y의 제곱. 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완전 제곱이잖아요. 자, 여기 동그라미, 얘가 세모입니다. 자, 그래서 동그라미 제곱하게 되면은 얘들아 4x제곱, 그렇죠. 그리고 이 동그라미 세모니까 자, 12xy 더하기 9y 제곱 되겠죠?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식도 보자. 자, 4x 마이너스 y, 자, 3x 더하기 5y를 전개하게 되면은 자, 12x 제곱 맞나요? 자, 이렇게 전개하면 12x 제곱 맞죠? 자, 이렇게 하면 15xy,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xy니까 자, 플러스 자, 12xy가 되겠네요. 그리고 빼기 5y 제곱입니다. 그치? 자, 근데 이제 이거 어떻게 하랬어? 빼라고 되어 있네요. 요식에서 요식을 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보죠. 여러분, 이렇게 뺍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요, 마이너스 8x 제곱 되고 없어지네요. 0xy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14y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x 제곱의 계수를 m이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그죠? 자, 이 y가 마이너스 8이요. 자, 얘가 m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xy 계수를 n이라고 하자 했으니까, 그죠? 0이 되겠네요. 그래서 n의 값은 0이더라. 자, 그러면 이제 m에서 n을 빼라고 했죠. 마팔에서 0을 빼니까 정답은 마팔이죠.